3차 함수 fx에 대해서 함수 gx 이렇게 정의했을 때 gx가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abmn을 정할 때 m 더하기 n입니다. 그러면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가 미분 가능하려면 보통 어떻게 되냐, 끝점에서, 즉 일반적으로 보통은 gx가 hx, 뭐 kx, x가 알파 이하, 알파 이상 이렇게 될 때 이것이 미분 가능하려면 g 알파, 알파라는 점에서의 두 개의 함수값이 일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미분계수도 일치를 해야 됩니다. 요거를 쓰면 되니까 x equal a에서 일단 저것이 연속이 돼야 되므로 fa는 m 빼기 fa, 그 다음에 x equal b에서 연속이 돼야 되니까 m-fb가 n 더하기 fb가 됩니다. 그러면 fa가 2분의 m이고 fb가 2분의 m-n이 된다는 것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미분이므로 x는 a에서의 미분 값을 생각을 해보면 f'a가 마이너스 f'a니까 f'a는 0이고, 마찬가지로 b보다 큰 b라는 점에서도 미분이 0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f'x를 구해보면 3x의 제곱 6x 빼기 9가 되므로 3의 x제곱 더하기 2x 빼기 3이 0이 되면 x는 1이랑 마이너스 3이므로 a가 마이너스 3이고 b가 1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F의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27, 27 더하기 27이므로 27이 되어 이것이 2분의 m이면 m은 54가 되고 b가 1이므로 f 1은 마이너스 5죠. 이것이 2분의 54 빼기 n이니까 마이너스 12, 54 빼기 n이므로 n은 64가 됩니다. 그래서 m은 54, n은 64가 되므로 m 더하기 n은 두 개를 더하면 118이 되어서 정답은 118입니다.